그 얘기할 때 고급스러운 단어를 많이 사용한다는데 어떤 고급스러운 단어를?
저는 그건 모르죠, 선배님. 정우하고 네. 그때 얘기했던 거는 주로 잡담을 많이 하는데요. 그때 제가 아는 독일 역사를 정우랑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어요. 퀴즈.
어, 정말 부담스러워. <laughs> 아니 왜 독일 역사? 아, 베를린이라 독일 역사를 얘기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뭐 쭉 하다 보니까 그때 좀 고급적인 단어가 좀 써졌나?
아,
이런 개인적으로.
아니 잠깐만요. 잠깐, 그저
근데 욕을 워낙 중저음을 하니까 얼핏 들으면 덕담같이 들려요.
아니 그저 그, 그 독일 얘기하니까 하정우 씨가 좋아합니까?
네. 재밌게 들었어요. 저 얘기하면 그래도 꽤 재밌게 해요.
그 그런데 그저 촬영들 할 때 하이가는 뭡니까?
하이가는 맞습니다.
이거 뭐?
슛 들어가실.
네, 그것도 지금 그냥 촬영이 좀 지연된다거나 그때는 뭐 계속 이야기를 많이 해서 촬영을 못 들어가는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그럴 땐 제가 아는 한은 일단 찍어본다. 음. 일단 먼저 해보자. 뭐 그렇게 하면 해결이 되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 네.
아하.
자, 해볼까요?
네네.
네.
어떻게?
네, 해볼게요.
어, 야, 야, 야.
네.
야.
자, 자, 하이가.
<laughs> 하이가 갑시다. 네.
그냥 얘기할래요. 아, 저는 형님이 저한테 지금 존댓말하는 게 좀 불편해요. 그냥
이건 또 뭐야?
위로가 되죠?
형님 이게 쓸데없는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 봐! 우리 생각대로 안 된다니까.
연기를 왜 하니? 형님 이거 하면서 얼마 받으세요? 재수없지 않아요, 형님? <laughs> 팔월 크리스마스는 말이 또 은하에서 예수로 넘어갔네요. <laughs> 점점 나빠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평생 그 슬럼프에 시달리면서 살 거예요. 오늘 행복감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올려주고 이거죠. 우리 한석규 씨가 원래 그 이 말을 하는 쪽보다는 듣는 쪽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은 다 쓸데없다. 말은 다소 허무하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떡하죠?
네.
<laughs> 우리는 어떡해?
어, 그러네요.
예? 우리 프로가 토크쇼니까 이게 왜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된 겁니까?
네네. 제 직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네네.
내가 뭐 하는 사람인가.
음.
낚시하다가 생각한 거예요, 형님.
예.
고기 안 나와가지고. <laughs> 배우는 뭐 하는 사람인가 생각했는데 말로 하는 직업이 아니라 몸으로 하는 직업이라구나. 뭐 이런 생각 해봤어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육십사 년생인데 이런저런 생각하면 지나간 인터뷰들, 제가 했던 말들 그런 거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참 덧없구나. 그리고 내가 했던 말들이 다 어떻게 보면 그런 순간에 그리고 어떤 미사여구 그리고 나를 좀 뭐 이렇게 좀 잘난 체한다?
아하.
뭐 그런 생각은 당시에 하지 않으면서 했지만 근데 세월이 지나 보면 그랬던 게 아닌가 그런 좀 반성이라고 그럴까요?
음. 네네.
그런 생각에 이렇게 말보다는 하여튼 내 직업은 몸으로 네, 이렇게 하는 그런 일이구나.
음. 아.
하여튼 저는 듣는 게 더 좋고요.
저희 프로그램에 수많은 배우들이 나와서 많은 말들을 하셨거든요.
그렇겠죠.
그러면 그 배우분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반성해야죠. 반성해야죠. 반성해야죠.
갑자기요? 지금까지 다 나오셨는데?
아이, 그럼.
저 지금 봐주시려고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네, 네.
이제 하루 종일 저희 프로그램 말을 해야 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하실 건지 대충의 그 그래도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조금 정해주시죠.
가이드라인.
이렇게
가이드라인이요.
네.
네, 오늘 무슨 얘기를 좀 해야 될까요?
제가 어떤 땐 좀 가끔 당황스러운 질문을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후배들한테.
후배들한테. 네.
네. 제일 행복했던 때가 언제였니? 한순간을 꼽으라면.
아하.
네, 거기까진 괜찮죠.
네.
어떻게 하다 연기하게 됐냐? 연기를 왜 하니? 뭐 이런 질문들.
어.
왜냐면 제가 저한테 그런 질문을 했거든요. 과연 나는 제일 행복했던 한순간이 언제였을까?
음.
저만 하는 건 아니죠. 혜진 씨도 그런 질문 혹시 하지 않으세요?
<laughs> 잠깐, 철학원에 온 것 같지 않아요?
스스로에게?
네.
철학원에.
제가 곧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후배들이 많이 물어보는 게, 너 얼마 받니?
네.
<laughs> 야, 너 얼마 받니? 야, 너 프로그램 몇 개 하니? 야, 난 정말 속세 너무 힘들었어.
그런, 아유,
아, 이제 좀.